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가장 핫한 국어 전략 파트너 온유 깡쌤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또 열심히 열공하려고 왔습니다. 자, 정수영 선생님, 자, 오늘 깡쌤이 준비한 오프닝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출발하도록 할게요. 하일입니다. 하루 이 분 나만의 힐링 타임 책 소개 한 줄 또 준비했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오늘 약간 기발한 거 갖고 왔어요. 짧고 굵게. 자, 오늘 갖고 온 바로 오늘의 오프닝은 요겁니다. 내 소원이에요. 아, 내 소원. 자, 소크라테스가 가르쳐준 프로포즈라고 하는 김미희님의 책인데요. 되게 뭐랄까 좀 기발한 발상을 좋아하는 책이에요. 거기 나와 있는 시예요. 애완용 기린을 기르게 되는 날 이렇게 소리칠 거야. 사다리, 너 이제부터 해고야. <laughs> 귀엽죠? 어, 과연 기린을 애완용으로 <laughs> 기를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여러분? 근데 너무 기발하고 재밌지 않습니까? 이렇게 시라는 건 여러분, 그럼요. 얼마든지 나의 상상과 꿈과 희망과 미래를 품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한번 패러디 해보세요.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 소원은 뭐예요? 많겠지만 너무 돈쪽으로 가지 말자 얘들아. 아, 그쵸? 아무튼 즐겁습니다. 애완용 기린. 저는요, 애완용 치타를 기르고 싶어요. 그러다 물려 죽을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애완용 아나콘다. <laughs> 여러분 아무튼 네, 즐겁게 웃, 웃으면서 들어가겠고요. 자, 우리 집 놀러오세요. 깡쌤 소통하는 다양한 채널도 많습니다. 인스타그램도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내 유튜브도 있고요. 그치? 블로그 팬카페 있습니다. 어, 일단 인스타그램이건 유튜브는 정수영 치면 바로 나올 거예요. 빨간색 원피스 입은 그녀를 찾아라. 그게 바로 저입니다. 오케이, 지금 바로 들어갈게요, 여러분. 고고싱! 네, 중삼 천재박 친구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깡팬들. 자, 오늘 사단원 들어갈게요. 기말범이죠. 어, 관점과 해석이라는 단원 하에 두 가지의 소단원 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관점과 해석, 말 그대로 관점이라는 단어와 해석이라는 단어가 소단원 일, 소단원 이 <laughs> 예쁘게 포진하고 있어요. 우선 관점이라는 건 볼관자의 점점자, 보는 관점이에요. 근데 사람마다 다르겠죠? 해석이라는 건 역시 또 사람마다 다를 수 있긴 한데 이 해석을 마음대로 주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타당한 근거를 들어서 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소단원 먼저 볼게요. 문이 열리네요. 그쵸? 여러분 첫 번째는요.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으라고 합니다. 아, 관점. 왜? 사람마다 보는 건 좀 다를 거고 또 그런 글을 쓸 때 여러 가지 갈래의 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형식도 비교하면서 읽을 수 있거든요. 그 첫 번째가 여러분 잊힐 권리의 법제화라고 해서 아, 그치. 나의 사진이나 동영상이나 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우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 그게 잊힐 권리예요. 그거를 법제화하는 것이 타당하다? 아니다. 다시 말하면 법제화가 시급하다? 아니다. 신중해야 된다. 그럴 수 있죠. 충분히. 그렇게 다양하게. 다시 말하면 동일한 화제야. 동일한 이야기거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글을 읽으면서 여러분이 그렇지 그 글의 관점과 그 다음에 형식의 차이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칠권리 법제하는 뒤에 학습활동에 광고문도 나오거든. 그런 거는 또 형식의 차이가 있으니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하면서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 여러분, 소망과 믿음의 노래. 너무 예쁘다. 소망, 믿음. 그쵸? 소망과 믿음의 노래라고 하는 여러분 이제 비평문이 나올 건데, 아, 비평. 비평. 아, 아무래도 여러분 요거 이제 관점에 대한 자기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얘는 이제 주장하는 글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육사의 청포도. 아, 내 고장 칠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그치? 그 이제 시를 만날 건데 그 시를 통해서 하나하나 해석을 할 거예요. 근데 그 해석이 단순히 교과서에 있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막 그런 하나하나 공부하는 느낌이 아니라, 아, 이런 근거를 들어서 이렇게 해석했구나라는 걸 배울 거거든요. 비평이라는 건 사물의 옳고 그름이나 되게 추하고 아름다움 이런 걸 이제 가치 판단 내리는 거라서 음, 한번 알아볼 건데요. 아무튼 근거의 차이에 따른 다양한 해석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가 해석할 때 이육사라든지 한용운님은 또 일제강점기라고 하는 시대의 배경이 있거든. 또 그런 것들이 작용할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해석할 때 독자의 가치관이라든지, 그치? 독자의 수준이라든지 독자의 관심사 이런 것들이 많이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거를 통해서 한번 근거와 해석, 비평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오케이, 천재박 친구들 오늘은요, 그 첫 번째 도대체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으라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지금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깡포인트 만나겠습니다. 네, 중삼 친구들 어서 오세요. 자, 중삼 필수고요. 관점과 형식에 따른 글을 한번 비교하며 읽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잘 오셨어요. 오늘 그렇게 줄 선다는 국어 맛집입니다. 자, 오늘 깡포인트 먼저 소개할게요. 깡쌤 강의는 보스장렬, 인터넷 강의의 트렌드, 트로피, 베스트, 퍼펙트. 이제 다 외웠더라고. 우리 친구들 막 써주고 있어, 다쌤에. 아무튼 오늘 여러분 두 가지만 니꺼 하자. 첫 번째, 글의 관점이 도대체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두 번째는요, 동일한 이야기거리, 동일한 제재를 다룬 여러 글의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었을 때 효과가 있습니다. 좋겠지 뭐. 왜냐면 한쪽에 치우친 글만 읽게 되면 그쪽 부분만 보게 되잖아요, 여러분. 근데 다양하게 관점을 다뤘다는 것은 다양한 입장을 보게 되니까 훨씬 더 폭넓은 시각을 갖겠구나라는 생각은 드실 겁니다. 좀 더 면밀하게 살펴볼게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 관점, 내용이겠고 형식은 그치 표현 스타일일 거예요. 형식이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 두 가지 유념하시면서 출발합니다. 우선 우리 친구들 글의 관점이 뭔지 들어갈게요. 음, 글의 관점. 관점이 얘들아 사실 한자인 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관자가 볼관자, 본다 이거죠. 본다고. 그 다음에 점은 점점자예요. 아, 보는 점. <laughs> 그래서 글쓴이가 글의 화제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태도나 방향 또는 여러분 처지를 우리가 바로 글의 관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일단 하나는 예를 들면 여러분 일단 딱 봤을 때 맞다, 옳다 라고 하면 오케이 한 거니까 긍정적인 관점이 될 것 같고요. 아닌데? 옳지 않은데? 나 그런 생각하지 않아 라고 본다면 분명히 부정적 관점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아니야 아니야 긍정도 아니고 부정도 아닌 그냥 어느 쪽으로 어느 한쪽으로도 그렇지 가지 않았어. 그렇다면 뭘까? 맞아요. 중립적 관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화제에 대해서 여러분 두 가지 글이 항상 많아요. 긍정 아닌 부정이 제일 많이 나와요, 시험에. 그리고 그런 글이 제일 많죠. 근데 또 어떤 글은 여러분 되게 비판적인 글도 있어요. 옳고 그름을 하나하나 따져가며 쓰는 글도 있고 또 어떤 글 같은 경우는 되게 냉소적인 글도 있습니다. 냉소, 비웃는 거죠. 어, 그 다음 되게 우호적인 글도 있어요. 찬양하는 거 예찬. 어, 그런 글도 있는데 가장 많이 나오는 글들은 특히 주장하는 글에서는 긍정과 부정이 제일 많이 나올 겁니다. 근데 선생님, 밑에 이거 뭐예요? 이게 뭘까 얘들아? 그니까 뭘로 보여요? 어... 위에서 본 봤나? 이거는 그치, 이게 위에서 본 거고 이게 옆에서 본 거죠. 약간 가방 같기도 하고 그리고 손잡이가 있는 컵 같기도 합니다. 봐봐 얘들아, 어떻게 보면 다 달라진다니까? 장님이 코끼리 만졌을 때 다 다르게 얘기했잖아. 둥글어요. <laughs> 기둥이에요. 평평한데요? 되게 다르죠? 왜? 그치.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이렇게 달라진다니까? 쌤이 와서 퀴즈 한번 내볼까 얘들아? 이게 뭐게? 쌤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뭘까? 이거는 여러분 참 어려워요. 오, 어려워. 그리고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옆으로 보면. 여러분 이거는 바로 제가 이거 갖고 준비한 거예요. 립스틱이에요. 립스틱은 사실 옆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고 옆으로 보면 제일 우리가 정확해. 우리가 항상 립스틱 하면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 아이를 제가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보면 얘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밑에서 보면 이거잖아요. 이렇게 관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첫 번째 깡 포인트는 글의 관점, 바로 글쓴이가 글의 화제에 관해서 갖는 기본적인 태도나 방향 처지였습니다. 참고로 화제는 여러분, 네, 바로 말화, 말할 화자예요. 아, 말하는 핵심 제재 혹은 이야기거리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바로 넘어갑니다. 그럼 선생님, 글의 관점을 파악하는 방법, 이게 긍정인지 부정인지 중립인지 어떻게 합니까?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우선 글의 제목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글의 제목은 그 글을 아무래도 대표하는 시그니처가 되기 때문에 글쓴이의 의도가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잊힐 권리를 배울 거예요. 잊힐 권리. 어, 타인한테 나에 관계된 글이나 사진이나 동영상을 지워달라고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잊힐 권리거든요. 아, 잊게 해달라? 어, 잊힐 권리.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거를 법으로 만들자, 법제화를 만날 건데 생각해봐. 잊힐 권리의 법제화 시급하다. 그럼 얘들 어떻게 되는 거야? 빨리 법으로 만들자는 거죠. 긍정이네. 그런데 만약에 잊힐 권리 법제화 신중해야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 그거는 아니라는 거지. 벌써 제목만 봐도 대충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중요한 거는 글쓴이의 주장과 근거를 한번 정리해 보세요. 뭐뭐 해야 한다. 강력하게. 첫째 뭐뭐다. 둘째 뭐뭐다. 셋째 뭐뭐다. 보통 첫째, 둘째, 셋째 이런 것들이 근거고 가장 앞에 나오거나 끝에 나온 게 주장이잖아. 요걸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리고 글쓴이가 사용한 여러분 단어가 있거나 아니면 표현이 있어. 거기서 느껴지는 느낌이 여러분 알 수 있다니까요. 예를 들어서 문제점이란 말을 많이 써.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일단 문제가 있다라는 건 뭐야? 부정적이죠. 아, 그렇게? 그치. 아니면 되게 큰 효과를 이룰 수 있다. 이런 말 써봐. 긍정이지. 분명히 우리는 여러분 단어나 표현을 통해서 알 수 있다니까요. 결국 이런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화제에 대한 글쓴이의 태도나 관점을 충분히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관점을 파악했어. 뭐가 좋을까요? 딱 봐도 제목만도 일단 글의 내용을 예측 가능할 것 같고요. 어, 훨씬 더 깊이 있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겠죠. 자, 그 다음 여러분 글의 목적과 형식에 따른 표현의 차이가 있어요. 얘들아 보통 글의 목적은요. 크게 세 가지예요. 어떻게 세 가지냐면 일단 설득인 게 있죠. 남의 마음을 움직이고 행동까지 변화시키려고 하는 설득이 있고 두 번째 여러분 그냥 팩트, 정보 전달이 있어요. 아, 그 다음 세 번째 여러분 감정의 표현이 있습니다. 요게 바로 글 쓰는 목적 세 가지인데 얘들아 설득하면 니네 무슨 글 생각나니? 주장하는 글, 논설문이 생각이 날 거예요. 자, 그러면 정보 전달하면 당연히 내 설명하는 글, 설명문이 생각이 날 거고요. 감정의 표현하면 우린 당연히 문학이 생각날 겁니다. 뭐 문학은 시, 소설, 수필, 희곡, 뭐 편지 등등등 다 포함이 될 거란 말이야. 그치? 진짜 그래. 이거에 따라 얘들아 형식과 표현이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요, 선생님? 우선 여러분 논설문은요. 뭐뭐 해야 한다.
그쵸? 당위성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정보자는 팩트야. 객관적이거든. 뭐뭐를 일컫는다. 이것을 뜻한다. 뭐뭐 자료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다. 정말 팩트 위주로 가요. 그 다음 여러분 감정의 표현 아무래도 문학이니까 뭐랄까 여러 가지 음성 상징어와 그 다음에 약간 마음을 표현하는 것들이 많이 쓰이죠. 감정이 담겨있는. 그치? 달라요. 그렇겠네 선생님. 그래서 여기는 봐봐. 논설문, 여기는 설명문, 여기는 문학. 확실히 형식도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 다음 또 두 번째 볼게요. 글의 목적과 형식에 따라 얘들아 뭐가 달라지면 또 문장 표현이 달라져. 사실 얘들아 문장 표현은 벌써 깡쌤 얘기했다. <laughs> 어떻게 했냐면 주장하는 글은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지 않겠는가? 뭐뭐 하도록 하자. <laughs> 이런 게 많이 나오고 문장 표현이 당연히 설명문은 정의랑 예시를 많이 써요. 뭐뭐란 뭐뭐를 말한다. 예를 들어 이런 것을 뜻한다. 정말 있는 그대로. 그 다음 당연히 이제 문학은 시면은 뭔가 비유와 상징이 강력하게 들어가 있는 시어를 많이 쓸 것 같고요. 그 다음 편지라면 여러분 자기 마음이 솔직하게 많이 담겨 있으니까 수필 같은 경우는 진짜 자기 이야기를 진솔하게 솔직하게 표현하는 감정 표현이 되게 많아질 거랍니다. 그 다음 또 한 가지 여러분 여기 보시면 그림이나 도표 등 다양한 시각적인 표현도 활용할 수 있어요. 똑같은 내용이야. 주제는 똑같아. 아까도 내가 살짝 얘기했는데 뭐 잊힐 권리의 법제화가 시급하다라고 했어. 거기에 대한 내가 광고문을 쓸 수도 있잖아요. 나를 잊어주세요 막 이러면서. 그러면 광고문은 형식적으로 논설문과 완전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달라지니까 이런 게 들어갈 수 있죠. 왜? 광고문은 충분히 영상이나 그치? 도표, 그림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바로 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어렵게 보이지만 사실 사부작 사부작 하나씩 파헤쳐 보면 엄청 쉬운 내용이고 우리가 알고 있던 것을 한번 정리해 본 겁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우리 마지막 가보자. 음, 깡포인트 여러분 바로 이 번이에요. 동일한 화제, 똑같은 이슈에 대해서 똑같은 이야기거리를 다룬 여러 가지 글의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었을 때 효과가 바로 깡포인트 이 번이었잖아. 내가 한 글에 대해서 긍정의 글도 읽었고 부정의 글도 읽었다? 그러면 둘 다 읽었으니까 화제에 대해서 명확한 자신의 관점을 세울 수가 있겠죠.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잊힐 권리의 법제화가 시급하다, 신중하다. 여러분 두 개 딱 보잖아. 그럼 여러분 관점 생겨. 아, 나는 선생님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저는 선생님 음, 시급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길 수 있다는 거겠죠? 또 각 글이, 각 글이, 각각의 글이 관점이나 형식 면에서 어떤 특성이 있는지 더 잘 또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을 거예요. 특히 주장에 대한 근거 많이 나오잖아. 근거를 보면 우리가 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게 되고 어, 이런 게 있었구나, 이런 권리가. 아, 이런 게 있구나, 나 그동안 몰랐었네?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한 가지, 여러분 생각해봐요. 찬성 반대, 토론도 그렇잖아요. 긍정과 부정의 모든 글을 읽었어요. 그럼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우리가 그렇지 균형 있는 시각으로 어떤 문제를 바라볼 수 있겠죠. 얘들아, 만약에 어떤 사람이 계속 긍정의 글만 읽어.
원래 부정도 읽어야 되는데 계속 긍정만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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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그럼 얘들아 너무 좋게만 바라보게 되겠죠. 왜곡된 시각 같습니다. 그런데 긍정과 부정을 동시에 같이 봤어요. 그럼 어떨까요? 아무래도 균형 있는 시각으로 그 화제거리를 쳐다볼 수가 있고 바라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여러분, 아무래도 각 글을 관점과 형식 면에서 비교하며 읽었기 때문에 그렇지, 어느 것이 더 타당하냐, 어느 게 이치에 더 합당하냐를 관점을 우리가 또 찾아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아, 이렇게 하니까 더 이 내용은 어, 요 표현이 참 좋네. 그런 표현 형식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깡쌤이 준비한 네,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오늘 서대는 두 문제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 관점이란 오늘은 이제 하이라이트 핵심 키워드니까 그쵸? 관점 중요하잖아. 얘들아 관점이 뭐게요? 한 문장 부탁드릴게요. 한 문장은 다라고 쓰고 온점 꽉 찍어주시기 바랄게요. 두 번째입니다. 동일한 화제를 다룬 네, 여러 글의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었을 때 효과를 쓰시는데 오늘 네 가지 배웠거든. 그 중에 두 가지 이상만 써주시고요. 각각 명사형으로 마무리해주세요. 얘들아 명사형이라는 건 뭐뭐함, 그치? 이런 식으로 명사꼴이에요. 뭐뭐하기 또는 뭐 미음 이런 게 들어가서 깔끔하게 두 가지 각각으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명사형. 그러면 이런 것들이 곱하기 이가 나오면 되겠죠? 좋습니다. 그럼 우리 아름다운 서술형에 대처한 우리 자세 어떠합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질다 게시판 오셔서 음, 너와 나의 학습 공간 질다 게시판 오셔서 반드시 문제 쓰고 and 조건도 꼭 써야 돼요, 여러분. 문제 쓰고 답 쓰면 깡쌤의 신속하고 정확한 일 대일 코칭이 바로바로 이루어질 겁니다. 잘하고 있고요. 네, 가끔은 여러분 너무 많아서 <laughs> 깡쌤과 조교쌤들이 되게 힘들어할 때도 있지만 여러분 열심히 한다는 건 네, 저의 존재 가치가 충분한 것이니까 파이팅 하시기 바랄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저 앞에 가서 깡포인트 일 번, 이 번 정리하고 문풀하러 갈게요. 문제 세 개밖에 없더라고요. 음. 자, 여러분 다시 앞에 왔습니다. 오늘 깡포인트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요, 글의 관점이란, 두 번째는 동일한 화제 다룬 여러 글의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을 때 효과 볼게요. 우선 글의 관점이란 글쓴이가 글의 화제에 관해 갖는 기본적인 태도나 방향 또는 처지를 말합니다. 오케이 하면 긍정, 음, 아니야 하면 부정적. 자, 공정한 태도입니다. 이것은 중립이겠죠. 음, 찬반도 아닐 때. 자, 이번에 여러분 쭉쭉쭉 쭉쭉쭉 가서요. 바로 어, 우리 두 번째 깡 포인트예요. 동일한 화제를 다룬 여러 글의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었을 때 효과입니다. 첫 번째는요, 화제에 대해서 내 자신의 명확한 관점을 세울 수 있겠죠. 두 번째는요, 각 글이 관점이나 형식면에서 어떤 특성이 있는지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고요. 세 번째는 아무래도 여러 글을 다양하게 봤기 때문에 어떤 한쪽을 치우치지 않고 균형 있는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볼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는요, 아, 읽어보니 요 관점이 더 타당하구나. 어, 보니까 요 표현이 훨씬 더 효과적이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 이건 당연히 복습을 하는 거예요. 꼭 부탁하겠고 여러분. 자, 깡쌤은 지금부터 세 문제 풀 겁니다. 여러분 문제 풀어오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문제 풀러 고고싱.
네, 우리 친구들 세 문제 얼른 풀어보겠습니다. 천재박 친구들 풀어오시면 더 좋겠습니다. 일 번부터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글의 뭐뭐는 글쓴이가 글의 화제에 관해서 갖는 기본적인 태도나 방향, 처지라고 합니다. 여러분 정답 뭘까요? 그렇죠. 오늘 배웠던 바로 관점이 됩니다. 볼관자, 그렇지, 점점자 기억하시고요. 기본입니다. 이 번 오엑스 가볼게요. 여러분 글의 관점을 파악하게 되면 글의 내용을 위한 도움 된다? 당연하지. 아, 이 글은 되게 비판적이구나, 이 문제에 대해서. 또는 이 글은 이 화제에 대해 긍정적이네? 혹은 부정적이네 알 수 있어요. 자, 이 번 가볼게요. 동일한 화제를 다룬 여러 글의 내용은 서로 같을 수밖에 없다? 아니요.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마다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일이라도 정말 다르게 볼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삼 번 한번 가볼까요? 동일한 화제들은 다양한 형식의 글을 읽으면 어, 형식이 다양하구나. 그러면 표현 형식의 효과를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 형식이 여러 가지니까. 똑같은 내용인데 어떤 글은 주장하는 글, 어떤 글은 광고문, 또 어떤 글은 카드뉴스 다룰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네, 맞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 벌써 마지막 삼 번 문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어, 요건 우리 친구들, 네, 별 두 개 한번 달아볼까요? 역시 동일한 화제인데요. 네, 여러 글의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비교를 했으니까 여러분 어떨까요? 그렇지. 화제에 대한 자신의 관점을 보다 명확하게 세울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그치. 이 글도 보고 저 글도 봤으니까 긍정, 부정 다 봤으니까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어떤 시각? 그렇지. 균형 있는 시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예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깡쌤은 다음 시간에 잊힐 권리 법제화에 대해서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 잊힐 권리의 법제화인데 아, 거기에 대해서 두 가지 관점 한번 만날게요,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국어사랑, 나라사랑, 깡사랑, 독도사랑, 지구사랑, 그리고 국서사랑이고 여러분 아시죠? 네, 국어는 원웨이 일방통행이에요. 깡으로 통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마음속에 국어의 불을 지펴버린 국어계 방화범 깡쌤이었습니다.